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, 뉴스 브리핑 시작합니다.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가 7일 윤석열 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날카로운 비판을 쏟아냈습니다. 이 대표는 두 사람의 최근 발언과 행보를 각각 전두환 전 대통령과 나치에 빗대며 맹공을 퍼부었습니다. 이 대표는 이날 자신의 SNS와 방송 인터뷰를 통해 이재명 대통령의 적폐 청산을 전두환식 권력 남용에 비유하며 나치가 반대파를 제거한 행위와 본질적으로 같다고 지적했습니다. 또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도 과거 검찰 독재 비판을 받았지만 현재 이재명 대통령의 행태가 그 이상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이 대표는 특히 대통령이 된 순간부터 검찰과 사법부를 동원해 정적을 제거하려는 모습은 민주주의의 기본을 흔드는 행위라고 경고하며 역사는 권력자의 숙청이 결국 부메랑으로 돌아왔음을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러한 이 대표의 발언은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이어지는 사법 리스크 관련 인사들의 연이은 구속과 수사에 대한 야권의 가장 강력한 비판으로 풀이됩니다. 사진 개혁신당 홈페이지에서 캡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